최근 포항과 경주의 학교에서 학생 십여 명이 코로나십구에 감염되는 등 학교 내 집단 감염이 잇따라 발생하고 있습니다. 단계적 일상 회복이 시작되면서 상대적으로 취약한 학교가 방역 사각지대가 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장미쁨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학생 확진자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경주의 한 학교에서는 같은 반 친구 여섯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고 포항 지역 학교 세 곳도 최근 잇따라 확진자가 발생해 전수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지난 구월 전체 확진자의 칠 점 칠 퍼센트에 불과했던 경북 지역 초중고등학생 확진자는 지난달 십구 점 오 퍼센트로 이 점 오 배나 증가했습니다. 국내 전체 감염자 가운데 십 대 비중도 구월 말 십 점 삼 퍼센트에서 십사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학생들 사이에서는 백신을 미접종하다 보니까 끊기는 고리가 없어진 겁니다. 학생들이 전면 등교하면서 학생들과 이제 점점 일상을 되찾아가고 학원도 정상 운영되고.
미성년자들은 코로나십구에 감염돼도 무증상이 많았고 중증으로 악화되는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십 대들은 백신 접종으로 인한 실익이 적지만 이로 인해 미접종자가 늘어날 경우 또 다른 감염 확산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아이들은 아마 이렇게 일 퍼센트 미만에서만 문제가 되고 대부분 감기같이 이렇게 넘어갈 건데, 이제 아이들이 집에 가서 부모님이나 또 이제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 노인분들 이렇게 감염시키면서 또 문제를 일으킬 수 있거든요.
실제로 경북의 열두 살부터 열일곱 살까지 학생 십삼만여 명의 백신 사전 예약률은 삼십오 퍼센트, 실제 접종률은 십사 점 오 퍼센트에 머물고 있습니다. 포항시는 고삼을 제외한 학생들의 경우 백신 접종률이 낮아 집단 감염이 빠르게 확산될 수 있다고 보고 방역 조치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제 학생 한 명 나면 그때 초창기는 예전에는 그 반만 이래 검사 떴는데 요즘은 정, 전교생을 뜹니다.
음.
좀 강하게 지금 진단검사를 하는 거죠.
지역 학교는 이미 전면 등교와 이동식 수업 등을 시행하고 있는 가운데 교육청은 위드 코로나 이후에도 강화된 생활 방역 수칙을 유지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이동 수업 시 접촉을 최소화하는 동선 운영을, 운용 등을 실시할 것이고, 학교 밖에서 방역 수칙을 잘 지킬 수 있도록 학교 생활방역 지도 점검단을 별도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단계적 일상 회복이 진행되면서 십 대들이 생활하는 교육 현장이 코로나 방역의 중요한 변수가 됐다는 지적입니다. MBC 뉴스 장미쁨입니다.